안녕하세요. 핵심 뉴스만 전해드리는 지인입니다. 즐거운 주말입니다. 건강 꼭 챙기시고 여유 있는 마음으로 여러 정보를 접하시길 바랍니다. 아무리 좋은 정보가 있더라도 조급하다면 냉정한 투자 판단을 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이죠. 오늘은 전기차 충전소에 대해 말해보려고 합니다. 다만 전기차 충전소에 대해 알아보기 전에 전기차 판매량을 꼭 체크해봐야 합니다. 국내에서 얼마나 전기차가 잘 나가고 있고 이를 뒷받침해줄 만한 자료가 있어야 정부가 좀 더 발벗고 충전소를 건설하려고 할 것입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가장 먼저 확인해봐야 할 것은 한국에서 얼마나 친환경차가 잘 나가고 있는지 확인해봐야 합니다. 친환경차란 우리가 모두 아는 전기차 그리고 수소차가 있습니다. 그런데 산자부는 하이브리드카도 친환경차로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는 전기차보다 하이브리드카가 더 잘 나간다면 굳이 정부가 전기차 충전소를 빠르게 늘리지 않아도 된다는 말입니다. 왼쪽 그래프를 보시면 수소차는 정말 적은 수치로 판매되기 때문에 의미가 없습니다. 그리고 전기차도 꽤 잘 팔리고 있는 상황이지만 뭐니뭐니 해도 가장 잘 팔리고 있는 차는 하이브리드카입니다. 따라서 여러 언론에서 국내 전기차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지 않다고 질타가 계속 이어져도 의외로 불편함을 느끼는 소비자들은 크지 않기 때문에 쉽사리 정부는 움직이지 않습니다. 오른쪽 그래프를 보시면 전체 완성차 판매량 중 친환경차 비율이 꽤 올라가고 있습니다. 2020년 1분기에는 총 판매량의 9.3%에 불과했으나 올해 1분기에는 15.9%까지 올라왔네요. 하지만 아직까지 하이브리드카가 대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는 완성차 수출 물량을 봐도 마찬가지입니다. 전기차가 나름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긴 하지만 아직까지도 하이브리드카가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산자부의 보고서를 보면 좀 웃긴 게 있는데 수소차가 2020년 2분기에 이어 올해 1분기에도 역대 두 번째로 높은 판매 대수를 기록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만 제가 보기엔 수소차를 강조하기보다 하이브리드카의 높은 수출 대수 퍼센트를 강조하는 게 좀 더 객관적인 정보라고 봅니다. 이제 국내 전기차 충전기 설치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충전기 설치 현황에서 민간 사업자를 보면 익히 우리가 다 알만한 회사들만 있습니다. 다만 이 회사들이 전기차 충전소 사업으로 크게 성공할 것이라는 생각은 하지 않는 게 합당합니다. 대기업 중에서 현재 많은 충전기를 설치한 회사는 포스코 ICT와 현대기아차입니다. 포스코 ICT가 많은 충전소를 설립했다고는 하지만 이 회사의 본업은 포스코 내의 ICT 환경 조성 지원, RPA 시스템 구축 등입니다. 즉 전기차 충전소에서 획기적인 매출이 나와 회사의 본업이 되지 않는 이상 주목받기 쉽지 않다는 데 있습니다. 그리고 현대기아차는 당연히 완성차로 주목받게 되지 전기차 충전소로 주목받아 주가가 상승하는 일은 발생하기 힘듭니다. 하지만 당연히 현대기아차도 아이오닉5의 흥행을 위해서라도 전기차 충전소 설립이 간절한 상황이니 우리는 현대기아차의 행보를 계속 지켜봐야 합니다.
그리고 화면이 넘어가기 전에 한국 전기차 충전소가 민간 사업자 중 3위를 차지하고 있다는 것을 한번 눈여겨봅시다. 이유는 다음 페이지에 있습니다. 3월 기사에서 현대차는 한국 전기차 충전소 인수를 추진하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까 표에서는 현대차가 포스코 ICT에 이어서 2위 자리를 차지했으나 한국 전기차 충전소를 인수하게 된다면 명실상부 1위로 떠오르게 됩니다. 이에 더해 아이오닉5가 대히트를 치면서 또 현대차가 전국 최대 전기차 공급망이란 타이틀도 크게 어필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주가는 전기차 충전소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따라서 저는 현대차가 다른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파악해봤습니다. 4월 6일 기사입니다. 전기차 충전 플랫폼 기업 차지인이 IPO를 추진한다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코스닥 상장을 위해 삼성증권과 주간 계약을 체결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현대차와 산업은행으로부터 투자를 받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간접적으로나마 현대차가 전기차 충전소 시장에서 입지를 넓히려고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주가는 실적 또는 기대감 때문에 상승합니다. 그렇다면 여태까지 제가 말씀드린 사실로 추정해봤을 때 전기차 사업 관련 주식들이 급상승하게 되는 시점은 현대차가 한국전기차 충전소를 인수하는 순간 또는 차지인이 상장되는 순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둘 다 구체적인 시기는 확정되지 않았으나 빨라야 올해 말 내년 초는 돼야 관련 이벤트가 마무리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기업을 눈여겨봐야 할까요? 여러 중소기업들, 대기업들만 있지만 저는 그 중에서도 원익 P&E를 눈여겨보고 있습니다. 이 회사는 2차전지 후공정 연구개발 장비를 공급하고 있으며 국내 1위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 2차전지 업체인 LG에너지솔루션, 삼성 SDI, SK이노베이션과도 모두 거래하고 있으며 폭스바겐의 배터리를 책임지는 노스볼트와 중국 배터리 업체들과도 모두 사업을 진행시키고 있습니다. 이에 더해 충전기 기술, 장류기 기술 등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지난해에는 전기차가 잘 팔린 해이기도 했지만 전기차 인프라는 그다지 확장되지 못한 한 해였습니다. 인프라 조성 사업은 기본적으로 건설업과 밀접하게 관련돼 있는데 2020년에는 대다수의 건설이 제대로 가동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원익 P&E의 전원 공급 장치 사업 매출은 크게 감소했습니다. 다만 금융정보 제공업체 FN가이드는 올해 실적을 매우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매출과 영업이익은 각각 전년 대비 50% 증가해 1779억 원, 304억 원을 기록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게다가 특이한 것은 영업이익률과 ROE가 모두 증가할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이는 회사의 설비는 매우 효율적으로 돌아가고 있고 영업이익이 증가하는 만큼 당기순이익도 증가하기 때문에 부채도 매우 건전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대부분의 회사들은 회사는 괜찮지만 가파르게 상승하는 회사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장기적인 관점에서 꾸준히 모아가고 여러 대기업들이 전기차 충전소에 대한 목소리를 더 높이며 정부가 주목하고 여론이 형성돼야 점프하는 회사들을 저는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원익그룹이 지난해 P&E 솔루션을 인수해 원익 P&E로 사명을 바꿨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원익그룹은 반도체 후공정에서 독보적인 역량을 뽐내고 있습니다. 아마도 원익그룹은 반도체뿐 아니라 2차전지 후공정 시장에서 경쟁력을 확보해 한층 그룹을 키울 생각으로 파악됩니다. 이미 2차전지 후공정 장비 산업에서 충분히 활약하고 있고 충전 사업도 확장하고 있는 원익 P&E이기 때문에 주목받는 순간이 날아가는 순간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핵심 뉴스만 전해드리는 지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